치울게, 아빠 치울게. 치울게요.
맛있지, 맛있지, 맛있지.
빠지. 뜨거?
응.
응.
나야.
응.
아빠가, 아빠가.
어떤 거?
아빠가.
응.
말이 많이 늘었어.
응, 갔어.
많이 늘으셨어, 말이.
퐁.
응.
뜨거워?
응.
응.
됐다.
됐다. 너 머리 안 감아가지고. 오, 그렇게 또 장난치면 안 돼요. 손으로 먹지 말고 숟가락으로 먹어.
아니.
옳지.
응.
뜨거?
응.
엄마가 식혀줄게.
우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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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우유 여기 있잖아. 밥도 먹고 우유도 먹을 거야? 엄마가 이거 해줄게.
네.
여기다 대야지. 응. 아이, 손 치워요.
아니야, 아, 아.
뭐가 아니야. 여기다 해, 여기. 뜨거우니까. 옳지. 어. 응.
응.
응. <laughs> 춥지? 여기 깼어. 어.
응, 응,
응, 자.
응, 응, 응.
응. 어떻게 하라고? 키라고?
응. 응. 추워. 응.
응, 응, 응.
뭐 묻었어?
어딨어?
어, 괜찮아.
어딨어?
응.
어딨어?
알았어. 아이고, 깨끗하네. 됐다.
어딨어?
아이고, 여기, 어, 맞아.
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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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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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거기 있잖아. 한 장씩 쓰는 거야.
어딨어? 어딨어?
응.
어딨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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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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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거? 아, 그거 닦으려고? 됐다. 아, 어, 됐다.
어딨어? 응, 어딨다.
아이고.
배띠, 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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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.
턱받이? 거기 해야 돼. 거기다 흘려. 여기 흘렸잖아, 지금. 응. 그거 해야 돼. 조금씩 해, 조금씩. 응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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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어떤 거? 이거?
응,
어. 알겠습니다. 아이고, 그만 닦으세요. 야, 그만, 그만. 응.
아빠, 아빠.
어.
빠방
어디?
아빠, 맞지.
빠방 저기 있네. 밥 먹고 가야지.
아왜
배불러 벌써?
응.
뭘 응이야. 반도 안 먹었는데. 일로 와.
맛있지?
이리 와, 이든아. 응?
밥 안 먹어, 이든이?
아닌데.
이든. 오잉? 밥이 많이 남았네.
음.
이든 씨, 식사합시다.
응.
밥 먹읍시다.
응.
어?
밥 안 먹어요? 왜요?
뭐 하려고 그러는 거야?
식사합시다.
짜자자.
밥 먹을까?
어.
어, 맛있는데 이거? 아빠가 먹겠다. <laughs> 예, 이제 먹을 거야? 올라가 앉아. 내가 먹을게. 어우, 냠냠냠냠. 앞으로 앉아. 이야. 앞으로 앉아. 응, 아빠 줄게.
많이 이거.
이든이가 할 거야. 어. 이든아, 그거 보여줄까? 아침에 했던 거 해리 챌린지?
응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이렇게 해야지. 팔도. 이렇게 한 다음에 띠르르르르르. <laughs> 맞아. 그렇게 하는 거 아까 했지?
언니 이거.
아, 네가 해. 냠냠냠냠. 맛있지?
응.
맛있어? 엄마가 맛있게 해줬잖아, 그지? 맛있지?
응.
응이 아니라 네 해야지.
네.
맛있지?
응.
응이 아니라 네 해야지.
네.
맛있지?
응.
응이 아니라 네 해야지.
응.
네 해야지.
네.
맛있지?
응.
응이 아니라 네 해야지.
네.
옳지. 맛있지?
응. 응.
응이 아니라 네 해야지.
네.
맛있지?
먹는다, 먹는다.
고구마, 고구마.
네. 응.
밥 먹고 줄게. 옳지. 옳지.
응, 응, 응,
아니, 아빠가 할 때는 응이 아니라고 네라고 하는 거야.
응.
응이 아니라 네라고 해야지. 두부? 콩? 옳지. 오늘 건강하다. 매생이. 응? 건강하다 오늘 아침이. 그지?
아, 지죠.
띠르르르르르르 띠르르르르르르. <laughs> 이거 봐. 아, 옳지.
잘 먹네.
있어 입에? 천천히 먹어. 입에 있으면 천천히 먹어.
됐다.
와, 잘 먹네.
냠냠냠냠냠. 어? 손 한번 닦자, 이나. 손, 손, 손. 손 빨지 말고.
우유야, 먹느냐.
바나나도 이따 먹자. 이거 먹고. 다 먹고 먹자. 여기 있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안나.
알았어, 해. 네가. <laughs> 고집세.
우유, 우유.
우유, 우유, 우유 아니야. 보리차. 아, 우유네. 이거 아빠가 먹을까? 아, 아빠 먹는다. 어, 떨어져, 떨어져. 아야해. 떨어지면 일로 앉아, 옆으로. 위험해. 어, 알았잖아. 어. 여기 옆에 앉힐 거야?
응.
<laughs> 도저히 알 수가 없어.
어, 배고프다.
어. 옳지, 잘 먹는다.
나는 매생이국을 먹어.
잘 먹는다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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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드세요. 이거 먹어볼까? 비행기로 갈까? 비행기? 비행기 슝.
우유야.
이디디 입으로 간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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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나 늑대 어떻게 늑대? 늑대. 아우 이거지?
아니, 숨이 짧아서 아우! 이래.
<laughs> 호랑이는 호랑이.
아우.
아우 맞아. 호랑이는 아우. 늑대는 아우. 맞아. 딱따구리는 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다. 또 먹어볼까? 또 먹어볼까? 어. 두부 두부 두부. 옳지. 잘 먹네. 한 3분의 1 남았다. 잘 드시네요. 잘 드시고 계세요.
아세요? 아, 어디가?
아저씨.
이거 한 숟갈 더 먹자. 알았어. 이거 한 숟갈 더 먹자.
아저씨.
이거 먹고 풀어줄게, 이든아. 이거, 아, 옳지. 옳지. 이거 풀어줘?
응.
<laughs> 아니라 내라고 해야지.
왜?
옳지. <laughs> 이만큼 남았는데 이거. 슝슝슝. 이거 자동차 할 거야?
응.
응이 아니라 내라고 해야 될까? 네. 아빠 올려줄게. 여기다가 넣어.
응.
왜 어떻게 하는 거야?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? 미끄럼틀에?
응.
미끄럼틀에 넣으세요. 음?
깨끗어.
어. 그거겠어?
밥 많이 남았나? 나 먹어야겠다.
엄마가 이든이 밥 먹는다는데 이든이 안 먹어도 돼? 맘마? 우와. <laughs>
밥 안 먹어 이제?
응.
우와. 뭘 보는 거야? 오.
니니도. 니니도.
음. 이든이 가는데 또? 맘마 달라고 하는 것 같아.
밥 없는데? 먹었.
원래 이거? 뜨거운데.
고구마?
고구마 굽고 있어. 밥 먹을 거야 되니? 참나. 뜨거운데? 안 먹는데. 그냥 먹은가 봐. 입 좀 닦았어?
요놈. <laughs> 이나 빠빠 하자 빠빠. 일로 와 Heeden아 이거 인사. 인사. 인사 어떻게 해? 인사. 빠빠 어떻게 해? 빠빠 하기 싫어? 응, 응 한다 응. <laughs> 아, 원경님 들어오셨다. 원경님. Heeden아 안녕하세요 해. 끌라니까 들어오셨네. 어. 밥 다 먹었어요.
응.
일단 이렇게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인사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
어제 인사 어떻게 했어 할아버지한테?
오, 그거 할 거야?
응.
어, 해봐. 조심히. 조심 조심.
리딩.
조심.
리딩.
조심.
리딩.
조심 조심. 옳지 옳. 옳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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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. 와, 됐다.
또.
또 이제 여기서 이제 점프해야지. 위에서 점프 점프.
예.
<laughs> 점프해야지. 점프. 일로 점프. 하나 둘 점프. 어우. <laughs> 잘한다. 끌게요. 좋은 하루 보내세요 원경님. 이다 빠빠 빠빠.
빠빠.
<laughs>